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 이규원입니다. 어, 삼 대 구 년 만에 인사를 드린 것 같아요. 이십사 년 이월 달에 올리고 지금 일 년 반 만인데요. 어, 이규헌의 보험통신 이제 이백오십사 화입니다. 어, 이번에 뭘 살펴볼 거냐면, 사실은 여러 가지 주제들을 좀 올려드리려고 했었는데 한번 delay 되고 delay 되고 delay 되고 하다 보니 이렇게 길어졌습니다. 그 와중에 뭐 우리나라에 아주 큰 일도 막 벌어지고 했었죠. 어쨌든 여러분들 큰일은 큰일이고 나의 일상이 좀 평안하고 좀 먹고 사는 문제 좀 괜찮으시기를 빌겠습니다. 자, 음, 횡단보도에 대해서 한번, 아, 이걸 좀 나눠서 살펴보면 좋겠다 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오늘 <laughs> 제가 질문을 받아서, 어, 음주, 약물 같이 묶입니다. 음주, 약물, 무면허, 뺑소니 사고에서 자동차 보험 처리는 해주되 이 운전자에게 사고 부담금을 부과합니다. 보험사에서. 그 한도가 어떻게 되는가, 얼마까지 부과되는가 하는 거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제가 다 다뤘던 건인데 뭐 그런 거 언제 했었냐, 혹은 아, 난 몰랐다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보죠. 자, 횡단보도. 횡단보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교차로 저쪽 저쪽 다 떠나서, 다 떠나서. 그냥 내가 가는데 횡단보도가 있다. 그것만 놓고 봅시다. 그냥. 자, 횡단보도가 있다. 횡단보도가 있는데 어? 내 앞에 차량이 진행하는데 차량을 통제하는 이 횡단보도 앞에 신호가 없어요. 그리고 횡단보도 신호도 없어요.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도 없어요. 자, 여기는 신호가 없어요. 근데 횡단보도가 덜렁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도로교통법에서, 법에서 정지하고 일시정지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정지는 네가 정지할 일 있으면 정지해라 이거예요. 내 맘입니다. 정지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정지를 안 해서 사고가 났다. 아유, 좀 서지 그랬어. 이걸로 끝이에요. 근데 자, 일시정지는 이 문구 하나 차이인데 우리가 그냥 흔히 일시정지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법적인 용어의 일시정지는 이거는 강제 규정입니다. 거기는 서야 돼. 지시사항이에요. 일시정지를 해야 되는 곳에서 일시정지를 하지 않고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십이 대 중과실로 신호 및 지시 준수 의무 위반으로 형사처벌이 됩니다. 어떤 거냐? 황색 점멸등, 그냥 서행 천천히 주의하면서 지나가면 됩니다. 적색 점멸등, 일시정지했다가 가야 돼요.
그래서 적색 점멸등인데 일시정지 안 하고 논스톱으로 들어가다 사고 났다? 그러면 일시정지하지 않은 차가 십이 대 중과실로 지시 위반으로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그런 거예요. 횡단보도 앞에 있는 이 정지선, 그거 일시정지선 아닙니다. 일시정지선 아니고 그냥 정지선입니다. 그 정지선은 뭐냐? 어, 우리 법에 서야 되는 장소 얘기를 하면서 교차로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디서 서야 되냐? 교차로의 전, 횡단보도 전, 정지선이 있으면 정지선에서 정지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네가 어디서 서야 되는지를 표시해주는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있는 정지선은. 자, 일단 정지선을 떠나서 횡단보도가 있는데 나는 신호가 없어. 보행자 신호도 없어. 그러면 이 횡단보도는 누구 거예요? 보행자 겁니다. 차 거 아니에요. 여기는 도로예요. 근데 여기는 도로 아닙니다. 여기는 보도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다니셔야 돼요. 그런데 아까 제가 일시정지와 정지 얘기를 하면서 이거 저 횡단보도 앞에 일시정지선 이렇게 얘기한다 했잖아요. 그럼 횡단보도 앞에서는 무조건 일시정지를 해야 되는 거냐? 아니에요. 그 일시정지라는 표시가 있는 횡단보도에서는 일시정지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그냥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는 일시정지선이 없단 말이에요. 정지선만 있거나 혹은 정지선이 없는 그런 횡단보도도 있어요. 자, 그러면 나는 어떨 때 이 횡단보도 앞에서 나는 설 것이냐? 법에 뭐라 돼 있냐? 보행자가, 횡단하고 있는 보행자가 있으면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보행자를 보호해야 되니까 서라 라고 되어 있었어요, 법에. 근데 우회전은 언제 가도 되냐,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논란이 막 나온 게 작년, 재작년 막 나온 게 법이 딱 하나 바뀌었어. 딱 하나. 아, 그 우회전, 우회전 부분은 신호 부분도 바뀌었는데 그 전에 횡단보도 뭐가 바뀌었냐면 내가 가는데 이 횡단보도상에 보행자가 현재 없으면 지나가도 된다는 거잖아요. 보행하는 보행자가 있으면 서라라고 돼 있으니까. 그런데 건너려고 사람이 지금 건너려고 오는데 내가 요 맨 마지막 차로에서 요 바로 지금 이 얘는 발 디디면 나랑 사고 나는데 그냥 지나가는데 얘가 발을 디뎠어요. 사고가 났어요. 그럼 이거 보행자 보호 사고 아니냐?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사고 맞습니다. 횡단보도 상에서 났으니까. 그런데 차량 운전자는 뭐라고 주장하냐? 아니 보행자가 있으면 서라 해서 보행자 없어서 나는 갔잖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행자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호하기 위해서 현재 건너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서는 건 당연한 건데 건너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도 서라. 예. 네가 어, 요 횡단보도상에 일단 사람 없고 저 요, 요, 요 오는데 어, 니 아직 횡단보도에 발 안 디뎠잖아. 내가 먼저야. 쉥. 이러지 마라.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행자를 보호해라 라고 법이 바뀌었죠. 그거밖에 없어요. 건너고 있거나 건너려고 하는 보행자가 있으면 이런 횡단보도에서는 차가 서야 됩니다. 보행자가 없으면, 건너려고 하는 사람도 없으면 그럼 그냥 가는 거죠. 그런데 제가 방금 전제 조건을, 전제 조건을 방금 얘기했잖아요. 건너고 있거나 건너려고 하는 사람도 없으면 그냥 가면 된다. 근데 건너고 있는 사람이 있거나, 이거는 뭐 눈에 좀 잘 보이죠, 그래도. 근데 불법 주차 차량이나 이런 것 때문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자, 건너고 있는 사람은 그나마 보이는데 건너려고 하는 사람은 좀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런 게 있는가를, 이런 신호가 없는 횡단보도는 보통 큰 대로가 아니라 작은 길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속도가 그렇게 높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혹시 건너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건너려는 사람이 있는가를 조금 살펴보면서 내가 운전을 해야 되는데 그런 여유가 없어, 우리가. 그래서 사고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횡단보도는 사람 거다라는 걸 좀 주의해 주시면 되고, 두 번째, 나도 신호등이 있고 니도 신호등이 있네? 아, 그러면 간단하죠. 신호에 따라 가면 돼요. 내 신호인데 보행자 신호도 들어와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죠. 그런 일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예, 신고해야 되죠. <laughs> 여기, 보, 여기 신호등 고장났는데요. 이렇게 신고해야 되지. 자, 내 신호면 가면 되고 네 신호면 서면 됩니다. 그런데 우회전의 경우에 내가 여기서 우회전을 할 거야. 직진이 아니거든. 여기 보행자 신호가 녹색이면 내 직진 신호는 빨간색일 거 아니에요. 빨간색인데 도로교통법에 빨간색의 규정이 바뀌었어요. 뭐라고 바뀌었냐? 적색 진행하는 차는 정지선에 정지해라. 적색. 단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 차는 그냥 우회전해도 된다. 정지 안 하고 우회전해도 된다. 그래서 여기서 샥 돌리다가 이쪽에서 건너는 사람 대형 트럭이 막 애 치여가지고 막 쌩 난리들이 나죠. 그래서 법이 뭐라고 바뀌었냐? 단 우회전 하려고 하는 차는 정지 안 해도 된다가 빠졌어요. 우회전 하려고 하는 차도 일단은 빨간불이면 정지해라 라고 바뀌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빨간불이면 일단은 여기 서야 돼요. 여기 빨간불이면 서야 돼요. 그리고 뭘 봐야 돼요? 보행자 신호를 봐야 돼요. 보행자 신호네? 음. 내가 빨간불인데 보행자 신호 아닐 수도 있잖아요. 둘 다 빨간불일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이쪽에 좌회전 신호라든지 이쪽에 좌회전 신호라든지 뭐 이런 게 들어와 있으면 여기 녹색이 아닐 수도 있죠. 자, 내가 빨간불이면 일단 서요. 그리고 횡단보도 신호를 봐요. 횡단보도 신호가 녹색이야. 그러면 지나가면 안 되죠. 지나가면 안 되는데 보행자가 없어. 그러면 살살 지나가도 된다는 거예요. 그걸 굳이 단속은 안 하겠다. 근데 원래는 지나가면 안 되죠. 자, 내가 적색이라서 섰더니 여기도 적색이야. 그러면 여기 횡단보도 이제 보행자가 아니잖아. 우회전을 싹 가도 된다 라는 거고, 단 가는데 여기 녹색 신호라서 차가 달려오고 있다. 걔가 오는가를 살펴야지. 우회전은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 그거를 조심해서 안 해가지고 이거 대도 하나 말도 안 되는 사고들이 발생하니까 자꾸 법이 바뀌는 거야. 상식적으로 주의해서, 아, 사고가 날 수도 있다, 사람이 다칠 수도 있다, 물건이 상할 수도 있다 라고 운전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으니까 법이 자꾸 규제를 하는 거야. 즉 우리나라 사람들의 국민성은 아직도 멀었다. 교통사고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그러면 니는 운전 안전하게 잘하냐? 저도 뭐 좀 성질 들어봤어. 이런 말 할 처지는 아닙니다만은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신호가 있는데 보행자 쪽은 신호가 없어. 이런 데가 어디냐고? 있어요. 이런 횡단보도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네이버 엑스퍼트에서 질문을 받은 내용이에요. 어떤 곳이냐? 이쪽 편 골목이 식당가 있고 저 맞은편도 골목이에요. 중앙선은 있는데 대로는 아니에요. 사 차로 막 이러지는 않아요. 중앙선은 있는데 그냥 골목이에요. 저쪽 편도 중앙선은 있는데 그냥 골목이에요. 이쪽 편에 왕복 육 차로 대로 큰 도로예요. 신호등 다 있어요. 여기서 직진할 수 있고 좌회전할 수 있고 저쪽에서도 직진하고 좌회전할 수 있고 이쪽에서도 직진 좌회전할 수 있어요. 여기 횡단보도 있고 이쪽에도 횡단보도 있어요. 그런데 이 대로 쪽 횡단보도는 신호등이 있는데 여기 소로 쪽 횡단보도는 신호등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나는 신호를 보고 여기서 교차로에서 신호를 보고 출발해가지고 이렇게 갔는데 이 횡단보도 옆에 자전거 전용 도로가 이렇게 있었어요. 자전거 횡단도라고 합니다. 자전거 횡단도가 이렇게 있었어요. 네. 자전거 횡단도가 있어서 신호등이 없으니까 자전거는 자전거 횡단도로 타고 건널 수 있죠. 횡단, 자전거 횡단도가 없으면 내려서 횡단보도로 걸어서 건너가야 되죠. 근데 이 자전거 운전자가 이렇게 오는데 자전거 횡단도가 있는 거야. 신호등도 없어. 그래서 갔어. 근데 여기서 나는 녹색 신호라고 쉘 달려오다가 자전거 운전자하고 사고가 난 거야. 이 차량 운전자가 뭐라냐? 아, 나는 내 신호에 달려오고 있는데 내가 무슨 잘못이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과실이 어떻게 될까요? 차량 운전자가 자전거 횡단도로를 침범해서 사고 발생한 경우 백 대 빵입니다. 이거 백 대 빵이에요. 차량 운전자가 나는 내 신호에 갔는데 필요 없어요.
내 신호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횡단보도 신호가 없잖아요. 여기는 여기랑 똑같은 거라고. 횡단보도 신호가 없어요. 보행자한테 너 서 있어 빨간불 이라고 통제하는 장치가 없어. 그러면 그냥 보행자 거예요. 이거는. 이건 보행자 거예요. 차량과 관련된 신호는 있지만 여기는 그냥 보행자 거예요. 여기는 자전거 거예요. 내가 잘 가는 자전거를 들이박은 거야. 물론 이 질문을 누가 했냐, 자전거 쪽에서 했는데, 제가 이거는 <laughs> 그 차량 운전자분하고 싸울 필요도 없고, 보험회사에 요 과실도표 요거 요거 그냥 안내해 주세요 이러고 그냥 상담 끝 했는데, 자, 나는 신호가 있는데 횡단보도로는 시, 횡단보도 이 보행자 신호는 없는 이런 횡단보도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내 신호만 보고 가면 안 된다. 아시겠죠? 여기, 여기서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여기 신호가 있어. 그래서 직진 신호를 보고 여기, 여기서 쭉 오는 중에 직진 신호로 들어왔어. 그래서 쑥 가는데 사람이 쭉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말이야! 어, 여기 신호인데. 여기 신호가 없는 건 안 본 거야. 아, 근데 왜 내가 차인데 내가 왜 보행자 신호를 봐야 돼? 봐야 됩니다. 보행자 신호가 없으면 여기는 보행자 거예요. 당시 보행자 거. 허락받고 가야 돼요. 이 녹색 신호는 뭐냐면 이 교차로를 지나가도 좋다는 신호지 횡단보도를 지나가도 좋다는 신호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말도 안 된다고? 말 됩니다. 이런 교차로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횡단보도가 보이면 주의하셔야 된다고. 보행자를 제발 좀 보호하고 다니라고. 빵빵 저 먹어져 차가 가는데 그러지 마시라고요. 자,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죠. 보행자 신호는 있는데 오 차량 신호는 없어요. 어딜까요? 우회전을 딱 돌려서 만나는 횡단보도가 이런 케이스죠. 우회전을 딱 돌렸어요. 어? 나를 통제하는 이 신호, 횡단보도에 대해서 나를 통제하는 신호는 없는데 횡단보도 신호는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나는 신호가 없으니까 그냥 가도 돼요. 그냥 가면 되는데 막 가면 되냐? 안 되죠. 단 나는 신호에는 안 걸려. 신호에는. 신호 위반은 아니야. 그런데 횡단보도 신호가 있잖아요. 여기 녹색이 딱 들어오는 순간 이 횡단보도는 내 거 아니고 보행자 거야. 그러니까 우회전을 딱 돌렸어요. 횡단보도가 있어요. 그럼 어? 이러고 딱 봐야 돼. 우회전 돌리면서 보면 이쪽이 보이잖아요. 여기는 잘 안 보이는데. 자, 우회전 돌리면서 딱 봤더니 어? 보행자 신호예요. 그럼 잠깐 서. 사람이 건너고 있어요. 자, 사람이 건너려고 여기서 막 걸어오고 있어요. 그럼 잠깐 서. 그래서 이제 왕래를 하고 나서 신호는 아직 십 초, 구 초 내려가고 있는데 사람은 다 건너고 없어. 없어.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된다고요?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자, 가도 된다.
네. 나는 신호 없잖아요. 나 신호 위반 아니잖아. 여기 서야 되는 이유는 횡단보도 신호기 때문에 보행자 거기 때문에 보행자를 보호하려고 서는 거잖아요. 근데 보행자가 없어. 어, 그러면 가도 된다. 안 가고 이거 십 초, 구 초 내려가는데 계속 서 있으면 그 뒤에서 그 단 십 초도 못 기다려가지고 빵빵 한다. 네, 가도 됩니다. 단 정말 건너고 있는 사람도 없고 건너려고 하는 사람도 없을 때, 네, 가도 된다. 그럼 이때는 그러면 가도 되냐? <laughs> 우회전 하려고 하는데 여기 나 빨간불인데 여기 녹색인데 어, 보행자가 없네? 어, 여기는 가도 된다며. 보행자를 보호하려고 하는 거지. 어, 나는 뭐 신호가 없으니까 그냥 가도 되고, 적색인데 적색은 섰다 가라 했으니까 일단 섰으니까 음, 가도 되네? 가도 됩니다. 가도 되는데 단 이거 진짜 보행자가 없어서 가는 상황이면 보행자하고는 사고가 안 나겠죠. 그러니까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 사고는 안 나겠죠. 그런데 우회전을 돌리는데 여기 직진을 차고 사고가 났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돼요? 신호 위반의 책임을 지게 됩니다. 이 차하고의 관계에서는 나는 적색이고 얘가 횡단보도 신호일 때 돌린 거면 신호 위반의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 상황에서는 어지간하면 서 있는 게 좋아요. 자, 서 있는 게 좋은데 갈 수도 있다. 예, 그 정도 어, 뭐 융통성은 발휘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융통성이 되어야지 당연한 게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횡단보도는 일단 사람 거다. 자, 두 번째. 사고 부담금. <laughs> 오늘, 아, 그 사고 부담금, 음주 부담금 일억 육천오백 아니야? 뭐 이렇게 전화가 왔네. 예. 미안해요. 여수의 김땡땡씨. <laughs> 자, 어, 예전에 일억 육천오백이던 시절이 있었어요. 자, 지금 어떻게 되냐? 사고 부담금이 어떻게 되느냐? 음주. 얼마 전에 그, 이, 이모 씨 그 개그 <laughs> 방송인 때문에 한참 이렇게 뉴스가 나왔던, 어, 그러니까 불법 약물, 뭐 마약 뭐 이런 거 말고 의사가 처방해준 처방약을 먹었지만, 그렇지만 그 약이 좀 독해서, 어, 제가 어떤 경험이 있냐면, 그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내시경 검사를 하는데, 내시경 검사를 할 때 이거 마취를 하잖아요. 수면 내시경 하잖아요. 독하게 막 많이 쓰지는, 수술할 때처럼 막 몇 시간 이렇게 하지는 않지만, 약하게 쓰긴 하지만, 이게 안전운전에는 어, 조금 위험할 수 있는, 그럴 수도 있는 사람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이 검사를 하고 바로 운전하거나 그러지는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어떤 뭐 투여되는 약물을 처방 이렇게 받았든지 아니면 먹는 약을 처방받아서 내가 정상적으로 처방을 받아서 내 질병 치료를 위해서 먹고 먹는데 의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감기약 같은 거 이렇게 처방받으면 이거 드시면 좀 졸릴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경우 있거든요. 안전운전에 조금 어, 위험이 될 수, 위협이 될 수 있는, 방해가 될 수 있는 요소가 있는 그런 약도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런 약물에 취한 상태에서 내가 정상적인 운전이 안 되는데 부득부득 운전하다가 사고가 났다. 그러면 음주 약물운전으로 처벌되는 기준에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내 감기약 먹고 아이 뭐 좀 졸음이 좀 잘 와가지고요, 이 정도 가지고 뭐 바로 그렇게 하진 않겠지만, 그렇지만 이 상태가 좀, 이, 좀, 이 사람이 좀 상태가 이상한데 이렇게 정도까지 가게 되면 음주로 인해서 정상적인 운전이 안 되는 거나 약물로 인해서 정상적인 운전이 안 되는 거나 어차피 이 사람은 정상적인 운전이 안 되는 상태에서 운전한 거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고, 만약에 그렇게 되면 사고에 대해서 사고 부담금을 지게 됩니다. 음주 무면허 뺑소니, 음주 무면허 뺑소니인데 음주 안에 약물이 들어간다는 거죠. 음주 약물 무면허 뺑소니 같은 경우에는 자기 부담금을, 사고 부담금을 내게 되는데, 사고 부담금 얼마 내냐? 자동차 보험은 의무보험과 임의, 의무보험과 임의보험으로 나눕니다. 의무보험과 임의보험으로 나누는데, 의무보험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책임보험, 대인 일, 대인 일이 예, 의무보험, 저 대표적인 의무보험. 근데 이래 해놓으니까 대인 일만 가입하고 차를 몰고 다녀. 사람 다친 거는 그래도 최소한으로 해주는데 물건에 대해서는 보험이 안 돼. 그러니까 야, 물건에 대해서도 대물도 이천만 원 한도에서는 가입해. 그래서 대인 일과 대물 이천이 의무보험이에요. 요즘은 책임보험만 들게 그러면 요거를 가입해요. 이 대인 일과 대물 이천 전액 사고부담금으로 본인이 내야 됩니다. 보험회사에서 안 해줘요. 이게 얼마냐? 대인 일, 사망이나 후유장애에 대해서 최대 얼마냐? 일억 오천. 치료비가 나오겠죠. 치료비. 뭐 치료비 없어 현장에서 바로, 바로 사망했어. 그럼 치료비가 없을 수도 있지만, 뭐 치료하고 수술하고 뭐 저거 하다가 이제 사망했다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자, 치료비 삼천만 원. 그럼 얼마예요? 이게 최대 한도가 이 대인 일, 일억 팔천이죠. 근데 웃기는 게 뭔지 아세요? 대인 일, 일 인당이에요. 두 명이 죽었어. 일억 팔천이 아니라 삼억 육천이 되죠. 열 명이 사고 나서 치료받다 죽었어. 십팔억입니다. 십팔억이 있으세요? 십팔억이 있으면은 뭐 술 먹고 운전하고 돌아다녀도 괜찮아요. 음, 그런 거 없으면 얌전히 대리운전 불러야지. 자, 대물은 이천만 원 한도입니다.
그리고 끝이 아니고 대인 이, 대인 이, 대인 일, 이라고 하거든요. 대인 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대인 무한, 책임보험 말고 대인 무한. 자, 이렇게 구분되는데 요거는 자기부담금 한도가 얼마냐? 한 사고당, 요거는 사고당 이억입니다. 그러면 한 사람이 크게 다쳐서 사망까지, 사망까지 이르렀다. 그래서 이 사람한테 지급돼야 보-, 되는 보험금이 계산해 보니까 뭐 치료비 뭐 예를 들어서 몇 천만 원 들고 사망에 대해서 합의금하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한 오억 나갔다. 예, 치료비도 한 오천만 원 들었다. 그러면 내가 부담해야 될 금액이 얼마냐? 대인 일억 팔천, 그리고 대물 이억, 삼억 팔천을 내가 내야 돼요. 그거 초과하는 거, 그거 초과하는 거, 삼억 팔천 초과하는 일억 칠천은 보험회사에서 어? 해줘요. 오, 보험회사 땅파가 장사하나? 해줍니다. 근데 두 명이면, 세 명이면, 네 명이면 어떻게 될까요? 어, 들어가서 살아야지 뭐, 돈 없으면. 자, 대물은 대물 이천 의무보험과 이천 의무보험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오천. 그러니까 대물은 합의 칠천이 자기부담금입니다. 사고부담금입니다. 자기부담금과 사고부담금 다른 거예요. 우리가 흔히 그냥 막, 뭐 그냥 같은 의미로 쓰지만 사고부담금이 칠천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음주 무면허 뺑소니는 그냥 보험 처리 못 받는다. 예. 사망사고 나고 막 이래가지고 막, 막 오억에 삼억에 막 육억에 막 이런 사고가 그렇게 흔치는 않잖아요. 일반적인 사고 그냥 사람 다치고 뭐 좀 차 좀 빠지고 뭐 이래 뭐 견적 몇백만 원 나오고 막 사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어, 합의금 하고 이래가 몇천만 원 나가고 막, 막 이래 돼도 그냥 다 내가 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 농담 삼아 예전에 농담할 거리도 아니지만 음주운전, 아, 막 통장에 한 일억 정도 꼽아놓고 막 음주하면 됩니다. 막 이게 뭐 이렇게 농담으로 얘기했는데 요즘은 일억으로도 안 돼요. 한 십억 정도 꼽아놓으면 뭐 음주운전 하다가 사고 나도 뭐, 아, 그럼 내가 알아 하지 뭐 이렇게 뭐 될 수 있을는지 모르겠는데, 자, 음주 무면허 뺑소니는 운전자 보험도 안 되죠. 절대로 여러분, 절대로, 절대로 음주운전은 하시면 안 됩니다. 해가 망신합니다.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사고 부담금, 자동차 사고에서 자동차 보험 사고 부담금 살펴봤고요. 횡단보도, 나는 신, 나도 신호 없고 니도 신호 없고 나도 신호 있고 니도 신호 있고 뭐 이런 경우를 조금 나눠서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운전하는데 횡단보도 신호를 왜 봐? 그게 아니다. 횡단보도 신호를 봐야 될 때가 있다. 우회전을 하거나 교차로를 지날 때 살펴봐야 된다.
횡단보도에 신호가, 보행자 신호가 없다! 그러면 긴장해야 된다. 보행자 거다, 거기는. 언제든 튀어나올 수 있다. 튀어나오면 그냥 십이 대 중과실이다. 튀어나오면 십이 대 중과실입니다. 극히 예외적인 경우. 진짜 한 막 만 건에 십만 건에 한 건 정도. 이건 그래도 너무하다. 이거를 횡단보도라고 무조건 차량 운전자를 처벌한다는 건 너무하다. 라는 건이 진짜 만 건에 한 건, 십만 건에 한 건 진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이 뉴스 이렇게 보다 보면 사고 나가지고 엄청나게 죽는 것 같죠? 사고 나서 죽는 사람보다 질병으로 죽는 사람들이 전체 사망자 수에서 질병으로 사망한 사람이 몇 배 더 많습니다. 그런데 질병으로 사망한 사람 나와요? 우리, 저희 돌아가신 선친 아버님 저기, 예. <laughs> 폐렴으로 돌아가셨는데 뉴스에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 마지막에 양로원에, 그 양로원에 그, 그 요양병원에 모셨는데 거기서 뭐 많이 돌아가시던데 그 뉴스에 안 나오더라고요. 교통사고로 한 명 죽으면 <laughs> 뉴스에 막 엄청 나옵니다. 그죠? 사고로 죽는 사람이 많은 것 같지만 질병으로 죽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밖에 난리가 났네요. 자, 하여튼 안전운전 하시고 음주, 무면허, 뺑소니 이런 운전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어, 횡단보도 잘 살피고 다니시고요. 자, 하여튼 건강하시고, 저도, 어, 이 촬영을 원래 지난주에 했었는데 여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촬영되다가 십삼 분 몇 초인가에 쥐가 알아서 꺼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촬영하고 있는데 <laughs> 매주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식을 좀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만에 하는데 좀 짧게 한 십오 분, 이십 분 만에 끝내봐야지 했는데도 좀 길어졌네요. 반가워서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규헌이었습니다.